네, 안녕하십니까. 오태영TV입니다. 방금 전에도 영상을 올렸는데 유튜브에는 떡밥이 있었어요. 진정한 떡밥. 자이언트 오두막이라고 지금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네, 자이언트 오두막이네요. 잠시만요. 멈춰, 스톱. 지금 보니까 이게 장인 같아요. 장인. 장인을 부수고 딱 자이언트가 나온 것 같은데 한번 바바리안의 아처리 지금 장인애가 부쉈는데 갑자기 자이언트가 등장했습니다. 여기서도 자이언트, 저기서도 자이언트. 와, 이거 진짜 이게 뭐야 도대체. 자이언트 계속 등장하네요. 자이언트 두드려 패고 있어요 지금. 기간 한정 이벤트라는데 일주일이겠지 이것도. 아, 네, 이러네요. 와, 이게 도대체 뭐죠? 떡밥이네, 떡밥. 이것도 떡밥이네. 따끈따끈한 떡밥을 주고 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떡밥이 나올 때마다 저는 늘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채영TV였습니다.